아침마다 우리는 전투를 치른다. 자명종이 울린다. 일어나야 한다. 5분만, 아니 3분만. 새벽 5시에 출발하는 기차에 타야만 하는데 몸은 꼼짝 않고 마음은 궁시렁댄다. 아, 이렇게도 힘든 직업을 택하다니. 매일같이 여행이다. 이 일은 회사에서 하는 실질적인 일보다 훨씬 더 신경을 자극한다. 그 밖에 여행하는 구역이 있고 기차 연결에 대해 늘 걱정해야 하며 식사는 불규칙적이면서 나쁘고 대하는 사람들은 항상 바뀌고 따라서 그들과 인간관계로 절대로 지속적일 수 없으며 또한 진실한 것일 수도 없다. 이 모든 걸 악마가 가져갔으면. 도통 내키지 않지만 부모가 사장에게 진 빚을 갚아야 하고 생활비도 벌어야만 한다. 달아날 길이 없다. 옆구리가 욱신거린다. 그럴싸한 핑곗거리가 떠오른다. 몸이 아파서 결근한다면 어떨까? 그렇지만 그것은 너무도 괴로운 일이며 너무나 의심받기 쉬운 일이다. 회사엔 씨알도 안 막힐 변명이다. 가장으로서 인간된 도리를 다하려면 일어나야 한다. 일어나려고 버둥대다가 나둥그러진 모양새가 벌레와 닮았다. 벌레. 그래. 내가 벌레가 된다면 회사에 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출근하는 벌레는 없으니까. 출퇴근 카드를 찍는 말똥구리는 없다. 야근하는 잠자리도 없다.
그렇다. 해야 하지만 하기 싫은 일에서 달아날 방법은 바로 변신이다. 변장이야 금세 덜미 잡힌다. 아예 인간이 아닌 것으로 둔갑해버리는 것이다. 카프카 소설에는 이런 변신 모티브가 종종 등장한다. 프랑스 철학자 들뢰즈와 가타리는 카프카의 단편에서 주로 드러나는 동물되기를 절대적인 탈영토화의 가능성으로 읽어낸다. 인간의 영토를 벗어나 출구를 내주는 둔갑 파워. 그리고 카프카 소설에 자주 출몰하는 미로도 도주의 필살기라 할 수 있다. 미로는 추적자를 따돌리기에 안성맞춤이다. 심판의 어지러운 복도, 갈 도리 없는 성도 미로다. 에움길은 시간을 지연시킨다. 최대한 뭉그적댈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다. 다짜고짜 해충이 되었다는 소설의 첫 문장은 황당하지만 결근의 알리바이라니 따져보면 해봄직한 상상이다. 그레고르의 공상은 다음 단계로 나아간다. 정말로 벌레가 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변신의 주요 내용은 한 남자가 벌레가 되면 생김직한 일들로 채워진다. 출근을 재촉하러 지배인이 나타나겠지. 긴 변명을 늘어놓지만 지배인은 못 알아듣는다. 벌레의 말이니까. 지배인은 혼비백산에 달아난다. 회사와는 영영 작별이다. 가족은 경악하겠지. 어머니는 울부짖고 아버지는 지팡이를 휘둘러 방에서 쫓아낸다. 옆구리에 상처가 났지만 괜찮다. 출근을 하지 않아도 된다. 한숨 자자. 곤히 자고 일어나니 저녁이다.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을 훔쳐본다. 언제나 바빠서 집과 가족을 둘러볼 짬이 없었다. 자신의 노동으로 가족에게 제공한 좋은 집과 생활이 눈에 들어온다. 뿌듯해하다가 불안해진다.
그런데 혹시 이 편안과 윤택한 생활과 만족스러움이 끔찍스럽게 끝장나면 어떡하지? 이 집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그레고르뿐이다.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한 뒤 그레고르는 외무자원이 되어 돈을 벌었다. 식구들은 고맙게 돈을 받고 그는 기꺼이 돈을 대주었지만 거기에 특별한 온장 같은 건 두 번 다시 없었다. 일벌레로 꾸역꾸역 집안을 벌어먹였다. 하지만 진짜 벌레는 돈을 벌지 못한다. 따지고 보면 그토록 싫은 일을 했던 것도 먹고 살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벌레가 되니 입맛이 변한다. 음식물 쓰레기나 부스러기로도 족하다. 벌레는 조금 먹으니 식비도 줄어든다. 벌레가 된 그레고르를 보고 하녀가 달아났으니 어머니와 여동생의 집안일을 도와야 한다. 인건비가 줄어든다. 게다가 아버지가 약간의 재산을 꿍쳐놓았고 거기에 이자가 붙었다고 털어놓는다. 한결 안심이 된다. 하지만 비상금에 불과하니 가족은 일자리를 찾아야 한다. 나이든 아버지, 천식에 걸린 어머니, 17 누이 동생. 심란해진다. 하지만 방으로 돌아오면 자유롭다. 다들 벌레가 된 그레고르를 피하니 방은 아늑한 은신처가 된다. 코끼리나 기린으로 변한 것이 아니다. 벌레는 아주 작은 먹을 것과 작은 공간만 확보해주면 살 수 있다. 의무에서 놓인 그레고르는 벽과 천장을 누비고 다닌다. 시간과 공간을 누린다. 허나 상황이 좋게 돌아가는 것만은 아니다. 여동생은 오지랖을 떨며 그레고르의 방에 놓인 것들을 치워버린다. 그가 좋아하는 것을 모두 빼앗아간다. 아무도 벌레의 의견을 묻지 않는다.
아버지가 던진 사과는 그레고르의 등에 꽂힌다. 일자리를 구한 가족은 과로에 시달리고 살림은 점차 줄어든다. 그레고르는 가족의 일원에서 밀려나 푸대접을 받는다. 방은 오물로 덮이고 식사는 보잘것없어진다. 정말로 벌레 취급을 당하는 것이다. 급기야 늙은 파출부는 이리 와봐 말똥벌레야 라며 그레고르를 애완동물 취급한다. 하숙인들이 들어오자 온갖 잡동사니가 그레고르의 방에 모여든다. 가족의 마음에서 밀려나고 그의 공간도 점점 줄어든다. 끝이 머지않았다. 그레고르는 여동생의 바이올린 연주에 이끌려 방 밖으로 나갔다가 하숙인들에게 발각된다. 그들이 그레고르의 존재를 빌미로 하숙비를 깎으려 하자 여동생은 분노한다. 저게 오빠라는 생각은 집어치우세요. 우리가 너무 오래 그렇게 생각해온 것이 우리의 불행이에요. 몹시 아꼈던 여동생이 그레고르를 괴물이라고 한다. 아버지가 던진 사과는 몸에, 가장 아꼈던 여동생의 말은 마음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낸다. 그는 가만히 서서 주위를 살폈다. 그의 선량한 의도가 알려진 듯이 보였다. 잠시 놀란 것뿐이었다. 이제 모두가 말 없이 그리고 슬프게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아무도 그를 재촉하지 않았다. 모든 것이 자신에게 맡겨졌다. 방에 갇힌 그레고르는 자문한다. 이제 어떻게 한다지? 밥벌이를 하지 못하는 밥벌레는 해충일 따름이다. 그는 자신이 없어져야 된다고 결론 내린다.
결국 그는 스스로 박멸한다. 파출부는 죽은 해충을 빗자루로 쓸어내고 가족은 결근계를 내고 소풍을 간다. 벌레가 사라졌다. 가족은 미래를 설계한다. 그레고르의 죽은 뒤에 이어진 희망은 잔혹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홀가분하기도 하다. 내가 밥벌이를 하지 못하면 가족은 굶어 죽을 줄 알았다. 하지만 아니다. 각자 살 길을 찾는다. 내가 죽으면 가족은 애통해야만 할 것이다. 아니다. 그들에겐 또 다른 미래가 있다. 그가 하기 싫은 일을 꾸역꾸역 하게 만든 의무감에서 놓이게 한 것은 아닐까. 벌레가 되어보는 상상력으로 어깨에 짊어진 짐의 무게를 가볍게 해본다. 가족은 그가 없어도 먹고 살 수 있었다. 무엇보다 그레고르는 벌레가 되어서야 자신이 벌레였음을 알게 된다. 죽음 직전 그레고르는 전혀 움직일 수 없게 된다. 하지만 그는 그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았다. 차라리 자기가 지금껏 그렇게 약한 다리로 돌아다닐 수 있었다는 것이 이상하게 여겨졌다. 벌레가 되고서야 이미 벌레처럼 살았다는 것을 깨달은 셈이다. 독일의 철학자 아도르노는 인간 소외를 즐겨 다루는 카프카의 작품에 사실성과 신빙성이 담겨 있다며 실존주의가 두려움을 자극하며 탈주가 불가능한 작품은 결국 삶에 대한 태도를 바꾸게 한다고 했다. 가족을 위해 일벌레가 되었던 그레고르는 밥벌레로 전락하고 해충 취급을 당해 결국 박멸되었다. 쓸모없는 인간은 벌레 취급을 당한다. 그런 상태로 전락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과 공포가 이 소설에 담겨있다. 남의 얘기 같지 않다. 어느 날 밤 그레고르는 자신이 한 마리의 커다란 벌레가 된 꿈을 꾸었다.
악몽에서 깨어나 사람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벌레처럼 살아야 하는 현실은 그대로다. 벌레가 된 남자는 우리에게 묻는다. 어떻게 해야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는지를.